예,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아멘. 오늘 이 빌립보서 바울이 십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무엇을 본받아라 했습니까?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키포인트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의 죽으심, 그의 죽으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야. 우리는 얼마나 이 귀한 구절을 깨닫는데, 아, 물론 일찍 깨달은 분들도 있겠지만 이 구절 한 구절을 제대로 깨닫는데 저 같은 경우에 평생을 걸렸을까요? 그의 죽으심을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누구의 죽으심? 예수의 죽으심. 죽으심을 왜 본받아야 합니까? 그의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지 않으면 그와 함께 부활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찬양할 때에 저에게는 그런 게 느껴졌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달려 그의 온 몸에 피를 철철 흘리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데 그 죽으심을 본받지 아니한 대다수의 껍질, 죽정이들이 대환란에 남아서 경찰들이 표를 강제적으로 받게 하려고 잡으러 다니고 우왕좌왕 도망다니는 모습들이 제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그 치레로 신앙생활하는 거 내려놓아야 합니다. 외식적으로 사람에게 보이려고 혹은 내가 이미 얻었다 이렇게 우리가 착각하지 말고 되는 부분들도 있고 안 되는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혹은 열심히 자기를 쳐서 복종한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혹시 우리 중에 아직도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으려고 하는 그 거룩한 소망을 갖지 못한 자가 있다면 지금 우리는 이 중요, 이 정말 귀중한 이 말씀을 다시 붙들어야 됩니다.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우리는 그게 아니고 주님 안에서 많이 이루고 싶고 태고 싶고 누리고 싶고 취하고 싶고 육신의 욕심이 거룩함을 본받는 게 아니라 육신의 소욕을 더 쫓고 쫓으려고 신앙생활 하는 이들이 아직도 많단 말입니다. 그게 뭡니까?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의 죽으심을 어찌하든지 이 바울과 같이 예수의 죽으심을 내 안에 예수의 흔적을 가진 예수의 죽으심을 본받고자 하는 그 변화가 생각 속에서 마음 속에서 내 생각을 새롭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깨달음을 우리가 놓치고 있다면 단지 이 자리에서만 깨닫고 돌아서서 별거 아니네 그러고 내 삶이 여전히 예수의 죽으심을 본받지 않으면 우리는 많은 자들이 남겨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죽정이니까요. 죽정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우리는 이 말씀을 그렇게 많이 읽고 듣고 했는데 왜 이 구절을 놓쳤을까요? 왜 이 구절을 놓쳤을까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나를 건지고자 그 높고 높은 하늘 보좌 버리시고 내 한 영혼, 내가 그를 죽인 것입니다. 내 죄가, 내가 그를 죽이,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자인 것입니다. 누군가가 대신했을 뿐입니다. 내 죄를 위해서. 그런데 그의 죽으심을 본받으려는 게 왜 우리는 이 귀한 구절을 놓쳤을까요? 신앙생활 오래오래 몇십 년을 해도 그저 수박 그달기식으로 하다가 왜 많은 세월을 놓쳤을까요? 내 영혼은 형편없이 변화가 없고 성장이 없고 내 혼이 영으로 살지 아니하니까 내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지 못하는 삶이 계속되니까 안 믿는 자나 믿는 자나 별반 다를 거 없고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 자존심을 내세우고 자기 의를 높이고 자기 자랑하고 끊임없이 나를 사랑하다가 예수님보다 예수의 말씀이 한 귀슬도 우리 속으로 파고들 수가 없도록 내 마음이 끊임없이 내 고집대로 사는 자들이, 변화 없는 자들이 우리 믿는 자들 가운데도 있단 말입니다.
요즘 예, 전화가 이렇게 자주 옵니다. 어떤 분들이 오느냐 하면 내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로 함께 살고자 하는 자들, 그들이 어, 전화가 옵니다. 더블유씨씨 교회를 십 년, 이십 년 신앙생활을 했다가 그 길을 떠나서 사랑하는 그 교우들과 그 가족들 함께 다녔던 사람들이 이제 내가 예수로 살겠다. 참 생명의 길, 좁은 길로 가겠다. 이제 진실을 알게 됐으니, 그러면서 울면서 전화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때인데 마지막 때 설교를 하지 않고 인본주의로 흐르는 그 목사님들 가운데서 이 마지막 때 설교를 듣고 이제 주님의 때에 맞는 양식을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저와 같이 이렇게 설교하는 말씀들을 통해서 지금 때가 주님의 때가 계속 주님께 물어봤대요. 주님, 저 사모가 막 전하는 게 주, 주, 주님 맞습니까? 주님 때가 임박했습니까? 얼마나 임박했습니까? 주님께서 화를 내시더래요. 자꾸 무니까 대답을 해줘도 의심하고 자꾸 물으니까 때가 임박한데 왜 자꾸 의심하느냐? 옛날처럼 교회를 다니지 마세요. 옛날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는 구원을 이루어야 됩니다. 오늘 하루 내가 얼마나 예수로 살았는가, 내 생각과 의지와 판단과 고집과 습관대로 사는 삶이 얼마며 하나님 뜻대로 산 것은 얼마인가, 자기 자신을 계속 돌아보면서 알곡으로 살기를 기뻐해야 합니다. 주님으로 살기를 기뻐해야 합니다. 어떤 분은 한평생 술과 외도로 가정을 돌보지 않던 부모님을 치매가 걸렸는데 주님께서 그 십자가 져라, 그 감동을 받고 복지관이나 이런 데 이렇게 보내니까 영적으로 더 안 좋아지니까 모시고 이렇게 돌봅니다. 주님과 함께 죽고 예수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우리가 본받는 삶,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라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계속 듣고 우리 삶 속에 이루어야 될 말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죽으심을 본받지 않으면서 내가 부활에 이르려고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한 번, 딱 한 번 기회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갈 동안 주님이 오시기 전에 연세가 많은 분들은 정말 이렇게 중환자실에 있거나 이런 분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돌아가실 수도 있겠죠.
문제는 내 육체가 지금 있는 지금 이 시간이 우리에게 기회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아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삶을 그동안 얼마나 살았는가, 이것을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내 육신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됐다가 안 됐다가 그럴 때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켜야 돼. 순종해야 된다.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오니. 저와 여러분이 옛사람이 죽지 않고는 부활에 이룰 수 없습니다. 여기서 무슨 말씀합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죽지 않으면 부활에 이룰 수 없습니다. 내 혼이 펄펄 살아서 아직도 혈기가 있고 분이 있고 자기가 살아 움직이고 있다면 죽은 자가 아닌 것입니다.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십이 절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이게 큰 구원 혹은 상급, 큰 구원 속에 그 상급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안 됩니다. 내가 교회 다니니까 나는 구원 받았을 거야. 죽지 않으면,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했습니다. 말씀을 등한히 여기면 안 됩니다. 반드시 죽을 거예요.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 마지막 때에 무엇을 많이 하고 크게 하고 뭐 이루고, 이것은 이제 나중 일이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 가운데 있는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는가? 일이 먼저 아닙니다. 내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룰 수 있는 자인가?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라.
우리가 주의 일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런데 내 고집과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감정과 내 페이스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의 뜻 앞에 나를 복종시키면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과 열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되어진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말씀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광야로 나올 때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팔 장 일 절을 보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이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위하여 사는 자인 것입니다. 예수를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사는 자가 자기 영혼을 위하여 사는 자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늘나라 유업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속한 것을 사모하고 하늘에서 공급되어지는 것, 그것으로 만족하며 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참된 행복자인 것입니다. 우리 육신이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 이 영적 생활을 위해서 나를 존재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 앞에 순종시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쳐서 복종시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기적을 우리가 많이 체험했을 때에 기적을 체험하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함께 하실 것이고 그는 구원이 보장되었을 것이다, 우리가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어떤 은사와 능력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잠시 잠깐 누리는 거라. 잠시 잠깐. 보기 좋고 먹기 좋고. 근데 그 안에 뭐가 알맹이냐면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것. 말씀 앞에 자기를 복종시키는 것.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 죽을 몸도 살릴 것이라 했습니다. 영으로 사는 삶이 풍성해질 때 우리 속에 주의 성령도 계속 충만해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으로 계속 인도함을 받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죽을 몸이 그날에 살리신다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주의 영으로 풍성한 삶을 살 때에 그 죽을 몸을, 우리 몸을 살리신다는 거예요. 부활에 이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육신대로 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애굽에서 나올 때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만나를 먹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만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말씀을 먹고 기도하고 그리할지라도 그리할지라도 가나안에 못 들어갔습니다. 못 들어갔습니다. 왜? 육신대로 살려고 하니까. 연립정당분이 자기의 그 육신대로 보고 말하잖아요. 우리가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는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육신대로 보는 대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의 눈이 없는 것입니다. 계속 광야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기적을 그렇게 많이 체험해도 기적이 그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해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능력을 체험하고 기적을 체험하더라도 죽으심을 본받는 예수와 함께 죽지 아니하고 거듭난 자가 아니면 거기에 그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의 애굽에 대한 그 애굽에서 세상에서 이제 광야 교회로 왔으면은 이제 가나안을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애굽을 그리워하고 애굽의 그 생각과 마인드가 변화되지 않고 그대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많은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죽고 그 자리에 예수가 나와 함께 거하여야 되는데, 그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데, 우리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회개할 수 있는 기회. 우리 육체가 살아있을 때, 주님께서 아직 오시기 전에 우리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님이 주시고 계십니다. 회개는 무엇입니까? 이제 죽는 것입니다. 전에는 우리가 회개라 이럴 때에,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노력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그 자리에서 죽으라는 것입니다. 죽으라는 것입니다. 죽으라는 것입니다. 죽으심을 본받아 죽어야만 부활에 이룰 수 있다니까요. 옛사람으로 더 이상 살려고 하지 말아요. 옛사람의 잘못된 부분을 자꾸 수선하고, 아, 내가 이렇게 노력해야지. 훌륭한 그 세상의 좋은 책들을 읽으면서, 아, 내가 이렇게 변화되어야지, 이렇게 노력해야지, 애써야지, 이런 매너를 가져야지. 그거는 세상에서 살 때의 교양 있는 삶을 말하는 거고, 영적인 생명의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니까요. 어떤 옛사람이 아예 죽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죽어버려야, 죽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육신의 감정마저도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게 깨달아집니다. 내가 이미 죽었으니까 나에게 어떤 일말의 가능성을 보는 거예요. 죽지 않은 사람은 나는 이렇게 해서 내가 괜찮은 사람이었지. 나는 이렇게 해서 나라는 사람은 뭔가 어, 칭찬을 들을 만한 사람이지. 나라는 사람은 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끈덕지가 있는 거지. 아니라는 겁니다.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마귀는 이 육신대로 사는 사람들 가운데 선한 일을 막 하게 만듭니다. 당신 참 선하요. 참 괜찮은 사람이요. 그것으로 구원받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불 가운데서 태워질 것이랍니다. 예수로만 살아야 돼. 예수로만 살아야 돼. 가톨릭에서 교황 그리고 천주교가 선한 일을 많이 합니다. 미혹시키는 거예요. 선한 일 많이 하면 구원받는다는 거 착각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로만 구원이 있습니다. 죽으심을 본받아 나는 없고 예수로 내가 살 때에 부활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착각합니다. 내게 일말의 가능성이 있잖아. 나는 이렇게 살아온 사람이야. 예수 앞에서도 자기 의를 자꾸 나타내려고 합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교회 안에서도 나는 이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예수와 함께 죽지를 못하는 거예요. 나의 가능성을 예수가 예수님보다 나를 더 의지하고 나를 더 내세우고 나를 더 믿는 거예요. 나를 더 높이는 거예요. 예수와 함께 죽은 사람은 소리가 없어요. 죽었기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를 수 있다는 겁니다. 죽은 자들이 부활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죽지 않고 부활에 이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마저 예수님의 의로 살지 않고 내 의를 내세움으로 거기서 인본주의가 흘러가고 변질이 오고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본받으려고 하는 것보다 자기 자랑하고 자기 내세우고 거기서 다툼과 시기와 질투와 미움과 싸움과 주님께서 이 독사의 자식들, 왜 독사의 자식들? 속이는 거예요. 속이는 겁니다. 마귀가 우리에게 속이는 겁니다. 너는 괜찮아. 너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 우리에게는, 우리 의로는 우리가 예수 밖에서 선한 일 백 번, 천 번, 만 번 해도 구원이 없다니까요.
마귀가 그거를 자기 의를 내세우게 만듭니다. 너는 그럴싸하지. 너는 괜찮은 인간이야. 그 가능성을 내가 전혀 없다는 걸 인정해야만 예수와 함께 죽어지는 것입니다. 나에게서는 도무지 구원에 이를 의가 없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만 내가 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껍질을, 이 외식적인 껍질을 자꾸 벗기고 벗기고 벗겨요. 끝도 없어요. 나는 주와 함께 죽지 않으면, 예수와 함께 다시 살지 않으면 구원에 이를 수 없는 자, 나에게서 처절한 절망을 느껴야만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왜? 죽으심을 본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서는 아무 희망이, 적어도 이 세상에서는 희망이 철철 넘칠지 모르지만 주님 나라에 가는 것은 그것은 자기 의밖에 없고 예수와 원수밖에 안 된다는, 원수. 왜? 자기 의를 내세움으로 하나님의 의를 멀리하게 하니까. 하나님의 의를 내세워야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죽음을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거예요. 예수와 함께 죽고자 하는 그 가치를 못 깨닫는 거야. 뭐 내가 이렇게 노력하고 애쓰고 조금만 하면 예수님이 나를 인정하실 텐데, 나를 내세우는 거야. 나가 되겠다는 거야. 예수가 나로 주님의 뜻을 이루기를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번 해보겠다는 거야. 내가 한번 높아지고 내가 한번 잘해보고 노력하고 애쓰고 힘써보겠다는 거야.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처절하게 십자가 달려 몸 찢어 피 흘려 죽으셔야만 될, 나는 절망적인 인간이었다. 이걸 인정하지 않고서 어떻게 구원에 이릅니까? 죽지 않았는데, 죽지 않았습니다. 죽어야 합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자기 의를 내세우거든요. 자기 의를 내세우니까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그리하고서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육체가 있을 때 회개가 가능합니다. 우리는 죽으심을 본받는 자들이 목사님이라고 죽으심을 본받는다, 권사님이라고 장로님이라고 뭐 직분에 그 관계가 없습니다. 오랫동안 나는 신앙생활 열심히 했기 때문에 나는 예수의 죽으심을 본받은 삶을 살아왔다. 아닙니다. 어제 예수님 믿었어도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꼬꾸라져서 예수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자신이 외식함으로 살아온 자인가? 내게 주님께서 더럽고 추악한 그 외식하는 죄가 가득해 있는가? 내 자신을 뜯어봐야 됩니다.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구원을 이루어 드려야 됩니다. 내 영혼의 구원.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육신을 포기하고 영으로 살기를. 예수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온전히 이루어지는 날마다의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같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님의 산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 없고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에 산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 없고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에 산 것이라.